<laughs> 자기 안녕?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그쵸?
잘 조종해. 놈들의 눈.
됐다. 어차피 제가 플래시를 썼기 때문에. 썼나? 쓴 것 같은데.
내 진짜 무서워할 거 없어.
아오, 진짜 아깝다. <laughs> 아, 이게 안 먹었으면 좋겠는데. 아, 여기 있다.
모두들 희생을 싫어하지?
아, 이런. 네, 랩이 좀 딸리기 때문에 좀 조심하긴 해야 되거든요. 어, 잠깐만.
음. 검.
나이스! 어, 잡았다! <laughs> 안 돼! 와, 너무 잘 싸웠다. <laughs> 와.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
식겁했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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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루스 뭐야. <laughs> 아니, 바루스 뭐야. 아, 바루스 무슨 여기까지 올라오냐. 아오. <laughs> 아니, 바루스 왜 여기까지 올라와. 어? 이거는 어차피 요네가 그냥 바로 잡죠. 아, 옹 욕 먹었네? 그럼 유충을 내가 먹어야겠다.
놈들의
안 되나? 나이스. 어휴. 어, 잠깐만. 아, 이런. 아, 이거는 아쉽다. 아, 이게 이렇게 되네.
미모는 숨겨둬.
이게 아마 여기 있는 친구일 거라. 됐다. 아, 이런. 아우, 잠깐만. 근데 이거 난 좀 큰일 났는데. 됐다. 어휴, 다행이다.
걱정 마. 금방 끝나.
나이스. 됐다. 어휴, 코르키가 잘 왔네. 이거 요네 와가지고.
나이스. 아, 아파 죽겠다. 어, 잠깐만. 아우, 진짜. 아, 이런. 알았는데. 왠지 먹을 것 같긴 했거든? 제가 뺏어 먹을 것 같긴 했거든? 아우, 잠깐만. 이거는 빼야겠다. 아, 아쉽다. 아.
거미밥이 되게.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개꿀. <laughs> 원래 실버들은 핑 모르니까 핑 안 보잖아요. <laughs> 그렇다고 해줘. <laughs>
내 진짜 미모는 숨겨뒀거든.
끝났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완전 깔끔하게 엄청 빨리 끝났다. 음, 너무 아까워, 시간이. 셋만 가는 건 아니거든요. 아트가 뒤늦게 합류를 했는데, 어, 여기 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잠깐만, 안 되겠다. 패시브 빠졌다.
이거 영 별론데.
그냥 어차피 있을 거 패시브나 뺄 걸 그랬나? 그냥?
퍼스트 블러드.
와, 우리가 먼저 못 잡았어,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야, 큰일 났는데, 이거?
더블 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개망했는데?
트리플 킬.
망했다.
아군이 당했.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잡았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휴. 아, 잠깐만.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아, 이거는.
붙어라 붙어.
아, 죽었다, 이거. 아, 바위게 먹으려다가 죽었네.
적을 당했습니다.
못 갈 것 같아. 잡을 수 있으면 좀 잡아봐라, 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용 먹어야 돼서. 용을 먹어야 이거 무력 행사 할 수 있어서. 이거는 왜, 아. 아, 잠깐만, 이런. 아우, 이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맞다. 이거 되는구나. 어, 잠깐만. 오, 나이스! 핑아, 고맙다. <laughs> 됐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어휴. 겨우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핑아 진짜 고맙다. 센스 좋았다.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다.
입놀 장난 아닌데.
도망치자. <laughs> 도망이다, 이거. 도망가야겠어요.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욕심이었다, 이건. 이거는 아트 때문에 빼야 할 것 같아.
걸 그랬나?
아, 아트란다. 저, 저거 때문에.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되겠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와. 위치가 너무 좋았다, 근데.
내가 또 한덩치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빼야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야 된다, 빼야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중입니다.
아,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이런. 패시브가 있어서 들어갔거든요?
설마 또?
<laughs> 아, 지그스 어떡해. <laughs> 아이, 거참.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이런. 그니까 이거 다 잡는데 징크스가 빨리 좀 와주지. <laughs> 깜짝이야. 어디지? 어, 잠깐만. 안 되겠다, 이거.
처치했습니다.
그냥 빨리 뛰어서 저거라도 어떻게든 잡아야겠다.
전장의 여신.
됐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 엄청 미네 이거. 징크스는 죽겠다. 근데 너무 그거였다. 잭스 너무 아쉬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얘라도 잡아야 돼. 뭐야, 사일러스 뭐야. 될 것 같은데?
적이 복사
아, 진짜 이게 이렇게 안 되나? 그냥 빼자. 아, 이거 패시브 있어가지고 솔직히 그냥 들어가긴 했거든요? 아, 못 살아났네.
트리플 킬.
아, 아쉬워라.
제압되었습니다.
징크스 궁으로 잡을 수 있나? 아니구나. 전혀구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전혀였구나. 아, 이런. 이거 이렇게 가야겠다. 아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다. 와. 그래도 징크스를 꾸역꾸역 잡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애쉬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런. 애쉬를. 이거는 이거 사일러스. 근데 아, 사일러스를 잡는 게 영향가가 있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는 징크스 쪽 봐줘야 돼서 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이다. 애쉬가 엄청 늦게 왔어. 그래서 다행히도 잡을 수 있었어요. 제 강타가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진짜. 와. 됐다. 와. 사일러스가 저기 있네. 이제 패시브 생겼으니까. 나이스. 이러면 이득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완전 이득. 이거 완전 이, 그냥 이긴 것 같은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와드를 박아주고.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저 궁 있거든요?
제가 이제 궁 쏴가지고 막았기 때문에. 와, 됐다. 끝났다. 어휴, 이겼다. <laughs> 질 뻔했다. <laughs> 이겼다, 이겼어. 와.